지난 시간에 2025년 급등할 주식 테마로 데이터 센터를 언급했는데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려면 꼭 필요한 이것이 2025년 유망한 주식 테마 중에 하나라고 얘기했었음. 짐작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그건 바로 전력임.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려면 엄청난 양의 전력이 필요한데 메타가 프로메테우스와 하이페리온이라는 데이터 센터를 가동할 예정이라고 했잖아. 여기서 언급한 데이터 센터들을 운영하려면 기가와트급의 전력이 필요함. 1기가와트는 원자력 발전소 한 개가 내는 전기의 양임. 그런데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는 만큼 전기를 공급받지 못하는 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큼. 실제로 2027년에는 전체 데이터 센터의 40%가 필요한 전기를 제때 받지 못할 수도 있다고 보고 있음. 따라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데이터 센터 건설은 물론 에너지 인프라에도 엄청난 투자를 한다고 하는데 미국 언론 엑시오스에 따르면 구체적으로 신규 데이터 건설, 전력 생산시설 확장, 전력망 인프라 개선 등의 대대적인 투자가 이루어질 거라고 보덤. 그 규모는 대략 920억 달러로 한화로 따지면 127조 원이고 지속적인 투자가 이루어질 전망임. 결론은 AI로 인해 데이터 센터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지만 전력 없는 AI는 공상과학에 불과함. 따라서 전력 관련 인프라도 집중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거. 앞으로도 돈이 되는 정보 계속 들고 올 테니까 머니폴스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